안녕하십니까. 수학강사 최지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침사추이고요. 어, 홍콩 침사추이고 어, 새해가 드디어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. 어, 저는 학생들이 어, 뭐 인스타 디엠이나 카톡으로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메시지를 너무 많이 보내줘서 너무너무 행복한 어, 새해 첫날을 어, 맞이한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홍콩은 어, 엄청 축제 분위기네요. 어, 서울, 서울시청 근처도 아마 이렇게 축제를 할 것 같은데 어, 꼭 우리나라 서울 같습니다. 네, 기분 좋네요. 시끄러우니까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아침을 해외에서 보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어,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